제가 발로 찰 것 같아요. <laughs> 아, 뭐 하시는 거냐고.
불쾌할 것 같은데.
저는 용기를 낼 것 같아요.
일단 소리부터 크게 질러서
경찰에 신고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직장 내에서요? 어... 우선은 한 번은 사실 참을 것 같고요. 섣부르게는 행동을 못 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여자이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밖에 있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노동부에 신고하고 퇴사할 것 같은데요.
성희롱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가벼운 행위이고 친밀감의 표현이며 재밌자고 한 말이다. 사람들은 이렇게 직장 내 성희롱을 아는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문제라 심각하지 않고 성인 간에 발생하는 사건이라 얼마든지 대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성희롱 피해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피해자들은 피해 사실을 이야기조차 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낮은 위치 때문에 거부하기도 어렵고 거부하면 혹 불이익을 받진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사람도 보호 시스템도 없어 어쩔 수 없는 침묵을 선택하는 것이죠. 문제는 침묵. 다시 말해 거부하지 못한 피해자의 태도를 동의한 것으로 해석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성희롱 행위자의 자기중심적인 생각이죠. 성희롱 판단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자의 감정, 즉 피해자가 성적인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는가입니다. 또 다른 기준으로는 객관적으로 동성인 피해자와 같은 처지의 일반적인 사람의 입장에서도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낄 행위였는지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업무 관련성, 성적 언동 행태, 조직 문화, 행위자와 피해자와의 관계, 성희롱 발생 상황 등 사건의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성희롱은 개인에 대한 인권 침해이자 사회적 약자에 대한 폭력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직장 내 성희롱은 권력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차별의 문제이고 조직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성희롱 예방의 해법은 피해자의 적절한 대처가 아니라 약자를 배려하는 성평등한 조직 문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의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가해자의 입장이 아닌 피해자의 관점으로 건강한 조직 문화는 모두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은 어떠한가요? 성평등한 문화 속에서 우리의 근로권과 행복권이 보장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